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샌드박스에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을 보시면 될 듯 한데요. 아마 마지막 방법이 될 테니까 정말 간절하신 분들 마지막 동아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영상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은 희망 고문하는 영상도 아니고 시황을 또 전달하는 것도 아니에요. 정확히 샌드박스를 탈출할 수 있는 가이드인 거고 지금부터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팩트만 전달해 드릴 거니까 잘 판단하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코인을 하면서 가장 위험한 게 뭔 줄 아세요? 언젠간 다시 간다라는 이 착각 하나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 건데 시장은 너무나도 냉정하죠. 아니, 정말 잔인하다라고 느껴질 정도인데 결론은 이 시장은요, 여러분의 희망 따위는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자, 이게 코인판의 민낯인 거고 또 어쩔 수 없는 생태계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 샌드박스 더 이상 쳐다볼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차트는 멈춰져 있죠. 이게 예전처럼 누군가 끌어올려주는 코인이 아니고요. 이미 방치가 오래전에 방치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게 전형적인 희망 고문 차트예요. 자, 가두리 패턴의 반복으로 이 시간을 쓰게 만드는데 이유는 이때 저점 매집을 이어가면 유저분들 빠져나가지 말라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띄우고 또 우린 그걸 보면서 희망을 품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흔히 강도 체크라고 하는 이 억지로 튀는 구간들이 있어요. 그 어떠한 이유도 없이 너무나 기술적으로 자, 우리를 탈출시켜주는 게 아니라 탈출 욕구를 자극을 해서 물량을 털어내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강도 체크 당하지 말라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패턴은요, 늘 공식처럼 매번 같아요. 강도 체크 후에 그리고 다시 한번 가둡니다. 매번 그랬어요. 앞으로도 그럴 거고 이제부터도 이런 방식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앞으로는 이 세력들 장난질에 절대로 놀아나는 분들은 없을 것이다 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기회는 다시 한번 오고 있어요. 대신에 딱 한 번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인데요. 이번 시장에서 샌드박스 머리에 서게 만들어질 반등이 잡혀 있습니다. 자, 이미 일정과 매수권까지 모두 같은 날로 잡혀져 있고 또 결론은 이렇게 된 게 샌드박스의 사고가 아니라 전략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인지를 하셔야 되겠죠. 자, 여기서 올라타는 게 아니라 반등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자, 정확히 어깨 부분 타점에 맞춰서 제가 매도 이야기를 할 건데 행여라도 나는 이 상황에서 꼭 최고점에서 팔고 싶다 라신 분들은요, 그 욕심 때문에 지금 이렇게 물려 계시는 거예요. 자, 이번에마저 여러분 욕심대로 내 피셜대로 움직이시면 앞으로의 기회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정확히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그 어떠한 조건도 없이 우리의 샌드박스 어깨 부분에서 매도 타점을 그냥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저는 정말 빠져나와야 하는 사람들만 돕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선택 잘 하시기를 바라면서, 다만 제가 좀 걱정인 게 이전 방송에서 가격 공개를 했다가 바로 채널을 제재를 먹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긴 해요. 그래도 상황이 상황인지라 일단은 이 방법뿐인데, 자 여러분, 그래도 상황이 상황인지라 일단은 이 방법뿐인데, 자 여러분, 이게 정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예요. 010-5434-6669번, 010-5434-6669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6번이라고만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100% 무료예요. 자, 그리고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대신에 샌드박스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 거고요. 다른 종목은 일단 조금 미뤄주시기를 양해 부탁드리면서, 늦은 밤이건 이른 아침이건 시간 상관없으니까 지금 현재 영상 보시는 대로 눈치 보지 마시고요. 숫자 6번이라고 간단하게 보내주세요. 제가 드리는 정보 100% 무료예요. 뭐 금전을 바라거나 후원을 바라면서 영상 찍는 거 아니에요. 제가 어깨 부분 타점만 확인하는 대로 발송해 드릴 거고, 문자 받으시는 대로 예약만 하시면 됩니다. 행여나 나는 눈으로 보고도 대응이 가능하다 라신 분들은요, 절대 힘드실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오히려 기준이 무너지면 이번 기회도 놓치시고 또 3년 이상 방치가 되는 겁니다. 자, 제가 그냥 매도 예약 걸어두고 꺼버리세요 라고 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 감정이 들어가면 끝납니다. 자, 제가 드리는 금액은요, 지금 보이는 가격보다 상당히 위에 있어요. 받아보시면 정확히 느끼실 거고, 아, 여기서 나가라는 이유가 있었구나 하실 건데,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거는 희망이 아니라 출구예요. 오늘 넘기고 내일도 미루고 한 달 뒤에도 같은 자리에서 아, 조금만 더 이 말만 반복할 뿐이겠죠. 자, 기회는 공평하게 드렸고요. 탈출 방법은 준비 끝입니다. 이제 두 가지 선택만 남았어요. 이번에 끝나고 살아나오느냐, 계속 끌려다니고 묻히느냐. 여러분들 돈이 걸린 문제입니다. 답은 정해졌어요. 이제 끝내면 돼요. 010-5434-6669번으로 숫자 6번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랄게요.